사회부랑 다 다르죠? 아, 이것도 회견문은 지금 최고위원회가 10시에 여기서 당대표님 모시고 벌어질 거고, 이건 어저께 배포했었던 거. 근데 기본적인 입장이고, 그리고 여기에 저희가 여기 있는 바로 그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저희의 메인 목적이에요. 네. 네, 그런 집행이랑 그 입장에서 나온 게 어저께 저녁 9시 반경
아, 우측에 좀 더 당겨야겠다. 우측에, 우측으로 조금 팽팽하게. 오케이, 오케이.
거기도 절대 필요한 건 3.1 애국열사들 주된 책임자가 바로 박원순 당시 박원순 서울시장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주요 책임자가 자기의 과오, 자기의 그 죄가를 덮기 위해서 이걸 철거시킨다는 것 자체가 말이 조사 대상이 돼야지 박원순 시장은 그건 말이 되지가 않고, 그리고 저희 그 서울시가 할 수 있는 건 사실상 벌금, 세월호 했듯이 벌금 부과할 수 있는 권한, 그게 전부지 이걸 강제 집행까지 한다는 거는 솔직히 저는 직권 남용까지가 방해를 하는 사람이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방해까지 하는 직권 남용까지 해당될 수 있는 사안 아니겠는가. 정작 진상규명의 조사 대상이 되어야 할 서울시장 박원순이 자기의 과오를 덮고자 이것을 강제 철거까지 시킨다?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당대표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기자님들 어디서? My God. 아, 뉴스핌. 뉴스핌. 지율 기자님, 이지율 기자님인가? 여성 기자님인가? 아니, 기자님. 네. 그리고 명함 하나? 우리 선생님 기자예요? 누구세요? 뭐예요?
우리 동진 거예요? 그리고 권리당원, 그리고 책임당원, 우리 당에서 책임당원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의 핵심 내용은 또한 이걸 이념이다, 좌파다, 우파다, 세월호다, 태극기다 이것보다도 이건 생명의 문제고 3월 10일 날 분명히 죽으신, 그것도 공권력에 의해서 공권력의 과실이건 의도건 과잉 진압이건 돌아가신 희생자가 엄연히 존재하는 상황에서 생명의 존엄성 그리고 인권의 문제로 봐야지 이거를 뭐 세월호에 대항한다, 그건 완전히 난센스 비상식적인 얘기인 거고, 그리고 이거는 그 진상규명, 사람이 대한민국 경찰의 과잉 진압 과정 중에 대한민국 국민, 서울시민 태극기 하나 들고 나와서 탄핵에 반대한다라고 저항했었던 그분들이 돌아가셨는데 이거에 대한 지금 솔직히 그 사상자, 부상당한 분들은 파악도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걸 덮고 간다라는 거는 진실 규명에 있어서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또한 저희는 이 진실 투쟁을 한다라는 각오와 그 결의로서 지금 여기 있는 것이지, 그리고 응당 당연히 책임져야 할 박원순 서울시장, 당시 경찰청장, 당시 서울지방경찰청장, 이들에 대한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그러니까 오늘 8시까지가 자진 철거를 요구한 상태죠.
요구는 했는데 문제는 그들이 과연, 제가 요구 안 할게요.
예, 거기에서는 예.
안 할게요. 그들이 과연 언제 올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신뢰를 할 수가 없습니다. 8시까지 철거하라고 그랬다고 그래서 8시 이후에 강제 대집행하러 오겠다라는 걸 저희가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거의 여기서 거의 대기 상태로 당원님들 계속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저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저항이란 게 우리가 공권력이 아닌 이상 무슨 물리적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공무집행방해 이런 거에 걸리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저희의 뜻을 굳히고 그것을 표방하기 위해서 저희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네.
예, 철거 안 하겠다는 말씀이죠.
철거 안 합니다. 철거 안 합니다. 그리고 이거 장기전으로 갈 가능성을 지도부가 의지를 표명하고 있다는 것까지 덧붙일게요. 뭐 하루 이틀, 뭐 일주일 얘기가 아니라 저희가 여기에서 탄핵 무효까지, 그 탄핵이 인용되던 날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파면당하시는, 부당하게 파면당하신 그날에 벌어진 그 희생자, 그날에 벌어진 그 생명의 참사에 대해서 저희가 여기서 진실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저희 솔직히 이거 장기전으로 가게 됩니다. 그것이 지도부 의지입니다.
그리고 6시에 저 이순신 동상 앞 기억공간 옆에서 저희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저녁 6시에 바로 그 이중잣대, 이 광화문 광장의 사용에 대해서 이중잣대를 들이대고 형평성이 완전히 무너져버린 그 박원순 시장에 대한 사퇴 촉구, 그리고 더 이상 태극기 애국 열사들의 진상규명을 추구하는 대한애국당 텐트에 대한 철거 요구 중단하라라는 그런 규탄에 대한 기자회견이 저녁 6시에 바로 저곳 기억공간 옆 그리고 이순신 동상 앞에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6시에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의자 이거 하나라도 저쪽 안쪽으로 더 넣어놔주세요.